좀 이렇게 귀신들은 좀 험하죠? 좀 험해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 위에서 좀 보면 조상들은 좀 깔끔하고 좀 깔끔하게 입었고, 이제 그 위에 이제 이 신명들은 아주 이제 진짜 이런 분처럼 좀 우아하게 내려오시죠. 조상은 깔끔합니다.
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. 사랑해요, 사랑해요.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. 행복합니다.
그 사람의 행태가 어떻게 죽었냐에 따라서 제 같은 경우에는 뭐 진짜 쩔뚝이도 있지만 눈이 이렇게 버, 이 눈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뻐끔한 사람도 봤어요. 그런 사람도 보고, 좀 이렇게 귀신들은 좀 험하죠? 좀 험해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그 위에서 좀 보면 조상들은 좀 깔끔하고 좀 깔끔하게 입었고, 이제 그 위에 이제 이 신명들은 아주 이제 진짜 이런 분처럼 좀 우아하게 내려오시죠. 조상은 깔끔합니다.
점사를 보던 안 보던 귀신을 <laughs> 같이 사시니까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항상 계시나요, 귀신이?
예, 아닙니다.
아, 그럼 그 얘기.
그 신도에 따라서 신도가 예를 들어 오잖아요. 물론 이제 요 점사를 보러 오시는 분들도 따라 들어오는 분이 있습니다. 같이. 그런 분들 눈에 비고, 이제 요 신도들도 매일 오는 신도들도 이제 때에 따라 한 번씩 이렇게 바깥에서 어디서 예를 들어 상문이 끼었다. 그러면 그 상, 상, 뭐랄까 상담집에 갔다 왔든지 저한테 말을 안 해도 이렇게 상문이 끼어 오는 사람들, 또 뭐 묻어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리고 또 그 집 조상이 또 안 닦인 사람들이 따로 들어올 때 있어요. 또 닦인 사람도 여기에 우리 집 오다 보니까 여기에 신령님하고 이렇게 합심하려고 이제 같이 합심해서 자기 자손들도 도와줄 거 아닙니까? 여기서 빌어서 그분들도. 자, 그런 분들이 이렇게 따로 들어올 때 어떻게 이렇게 생긴 분들이 네 옆에 따라왔다 이라면 그분이 누구라 합니다. 호명을 합니다. 제가 생긴 행태를 말을 하거든요.